다르다 일단.
나닝이 방제.
아, 근데 너무 계속 계속 뭐 그거 하면은 너무 또 오래 걸릴 것 같은데.
아니.
사냥 계속 먹으면서.
아니 근데 다른 길드는 아예 사냥하는 법 모르는 길드도 많던데.
시간 동안 병만 그러니까 그냥 근데 아니 근데 전투 길드들은 다 사냥해도 되지 않나?
아, 네. 디아기 꼭 보고 있는데 씨발 현타.
저기요, 여보세요.
왜 현타 왔어?
여보 아닙니다. 그만하세요.
대 그거였어. 전투 모드에서 못 올렸어.
저 오늘 낮에 아는 애는 막 1렙부터 보주 들고 싸운다던데.
그 당연하지. 낚시를 하는데 돈이 남아돌면 무기를 사고서 저거 하겠지.
무슨 씨 개그맨 시험 봐봐요,
아 선생님이 깨바가 와서
아주 훌륭해.
와, 박나닝 광질하고 있는
썰어줘 빨리 내 자리 뺏긴다고.
나도 썰려 조용해. 같은 길드인 척하지 마.
길드가 없어요?
너가 몸빵해. 난 사냥해야 돼.
너가 나보다 렙 높잖아.
같은 같은 길드인 척하지.
아, 조용 조용. 나 지금 바빠.
같은 길드인 척.
한 명은 살아야 돼. 미안해.
아니 이 양반 자꾸 피먹어.
미안해. 아니 누군데 누구? 내가 갈게 안 됐다. 나 레벨 19야.
기습성 때.
좋겠다.
자,
대단한 새끼다 이것도.
메인 메뉴 나왔습니다.
야, 디아가 나 선생님 썰어줘.
메인 메뉴. 메인 메뉴.
예? 알탕이 메인 메뉴가 아니라고요? 서브 메뉴요?
서브예요.
항상 어딘데?
예?
누가
어디야?
스프 같은 느낌.
아니, 잠깐만요.
강만식 그 밥 먹고 이거 못 참고 충동 구매했습니다.
망고야.
메인 메뉴.
아유 실패했어.
먹쇼 가나 먹쇼?
네, 충동 구매 제가 또 했고요.
어딘데?
충동 구매를.
알탕이 서브 무기였군요.
충동 구매 저도 오리를 한번 시켜봤습니다.
아이고야.
오리 오. 야, 아니, 오리가 작은 거야, 당신이 큰 거야, 뭐?
아 이게 또
구경 가야겠다. 아, 씨발. 뭐.
밑에도 주술사여서.
진짜.
예?
방금 피 채웠는데.
어?
아니 아까 내가 알려줬을 때는 다들
몰라?
뭘 알려줬는데 뭐야? 뭐?
뭔 새끼 이거
나무 위에서 사냥하는 거?
아유. 아래로 가야겠다.
길드 나가라고.
하지 마, 형. 그냥 이거 때려쳐.
끝이야. <clears throat> 하지 마. 법사에 에임 좋잖아, 형. 활 써. 에임 좋으면 활 써야 돼요, 진짜. 왜? 왜? 민첩해, 형. 쭉 해, 계속. 형, 나 단검 너프 먹었어. 잠수함 패치. 응? 쿨이 줄었어. <clears throat> 아, 쿨이 늘었어. 창은 딜 반토막. 형 느껴지지 않아? 딜 반토막 나고? 이게 나는 그냥 내 생각인데 이게 3강을 해서 이 데미지가 봐봐.